과연 하나님을 알 수 없는데 올바르게 살아가는 것이 가능할까요? 절대 불가능합니다. 안녕하세요. 바이블플레이스 이상현입니다. 오늘은 하나님을 알 수 없다고 말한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하나님을 알 수 있을까? 알 수 없을까? 이것에 대한 논쟁은 사실 기독교 역사 속에서 끊임없이 있어 왔어요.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신데 이러한 시간 속에 있는 우리가 어떻게 과연 영원한 하나님을 알 수 있을까? 하나님은 무한하신 분인데 이 공간 안에 살아가는 우리가 어떻게 무한하신 하나님을 알 수 있을까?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신데 매일매일 변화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어떻게 변하지 않은 하나님을 알 수 있을까? 그래서 사람들은 하나님은 알 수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사실 많이 있었어요. 하나님을 알 수 없다라고 아주 강력하게 주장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유명한 철학자 칸트입니다. 칸트는 천칠백이십사 년에 태어난 독일의 철학자예요. 칸트는 우리가 알 수 없는 세 가지 지식이 있다라고 주장을 했어요. 하나는 영혼에 대한 지식이고, 그리고 세계에 대한 지식이고, 마지막으로 하나님에 대한 지식. 이 세 가지는 우리가 알 수 있는 지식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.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은 우리의 눈으로는 절대 볼 수 없는 것이지요. 여러분은 이 영혼과 세계 그리고 하나님 있다고 믿으시나요? 칸트는 이러한 것들을 우리의 지식으로 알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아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고 말했어요. 칸트에게 하나님은 우리가 올바르게 살아가는 데 도움을 줄 뿐 그 이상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고 이야기했어요. 아직까지는 당시의 분위기가 어, 기독교적인 분위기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없다고까지는 말할 수 없었지만 어, 하나님을 알 수 없다라고 이렇게 어, 이야기를 한 거예요. 칸트의 주장처럼 과연 하나님을 알 수 없는데 올바르게 살아가는 것이 가능할까요? 절대 불가능합니다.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올바르게 살아갈 수 있기 때문이에요. 물론 우리가 하나님을 다 이해할 수는 없지요. 그러나 하나님을 알 수는 있습니다.
요즘 교회의 분위기도 그런 것 같아요. 하나님에 대해 알려고 하지는 않고 종교적으로 착하게만 살아가고 또 열심히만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어, 교회 안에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나 그것은 절대 바람직한 모습이 아니에요. 하나님을 우리는 올바르게 알아야 합니다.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하나님을 알 수 없어요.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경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주셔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분명하게 알려주셨어요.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통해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안타깝게도 여전히 하나님을 알 수 없다고, 그리고 더 나아가 하나님이 없다라고까지 말하는 사람들도 있어요. 이런 사람들을 무신론자라고 해요. 무신론자의 문제는 과연 무엇일까요? 다음 시간에 함께 무신론자에 대해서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